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흥지니TV 흥진입니다. 네, 오늘은 어, 둘 중에 어떤 녀석을 타고 될지 고민하다가 역시 가까운 근거리는요, 큰 놈보다는 <laughs> 네, 작은 놈이 편하게 타고 다니기 좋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아이언을 데리고 나가겠습니다. 아이언 시동을 좀 켜고, 네, 오늘은 아이언과 함께 나갈 거예요. 네. 주차 공간도 솔직히 다른 차한테 피해를 줄 필요가 없어. 원래는 여기 그냥 한 대에 들어가거든요. 근데 작으니까 이 사이로 또 들어갈 수가 있어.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주차에 대한 공간에 제약을 받지 않아. 그래서 아주 어, 편하게 집어넣을 수 있다는 거. 제가 지금 아이언 일이오를 이 주가량 돼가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아주 만족하며 타고 있습니다. 일단은 거의 이 주를 탔는데 뭐가 좋냐면은 연비에 대한 부담감이 없어. 아직도 기름이 한 칸 달았어. 네? 여러분, 아니 이 주 동안 기름 한 칸 달았으면은 뭐 말 다 한 거죠. 예. 그러면 이거 기름 언제 넣어? <laughs> 아주 좋아요 정말. 이게 그동안 막 미들급 이상 바이크를 탔을 때랑은 완전 신세계야. 이거는 오히려 신세계야. 백이십오 씨씨를 타다가 이제 쿼터나 미들급 올라오시는 분들은 시-, 이게 신세계잖아요. 또 반대로 막 미들이랑 막 쿼터급 같은 거 타다가 백이십오 씨씨 타잖아요. 이것도 신세계입니다. 예, 신세계예요, 신세계. 일단은 이 차의 장점은 아까 처음에도 말했듯이 컴팩트한 디자인. 그래서 이런 주차 공간에 대한 부담이 없어요. 예. 큰 차들은 약간 부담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어디든 그냥 밀어 넣으면 들어가요. 하물며 맘만 먹으면 집안에도 놓을 수 있습니다. 어, 그런 <laughs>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뭐 항상 영순위죠. 디자인은 영순이에요. 영순위. 디자인 예쁜 거는 얘가 디자인 예쁜 건 영순이야. 네. 아, 좋습니다. 네, 날씨가 이제 생각보다 많이 풀렸어요. 생각보다 많이 풀려서 요즘 이제 바이크를 <clears throat> 서서히 많이 타시는 분들이 생겼어요. 여러분 오다가다 아이언 일이오를 보시면 손 흔들어 주세요. 저 흥진입니다. 빨간색 아이언 일이오. 예, 흥진이에요. 흔치 않은 모델이니까 뭐 기억하시겠죠? 예.
일단은 주행 질감이 어 뭐라 그럴까, 음. 제가 첫 번째는 그냥 약간 제가 좀 과하게 타다 보니까 막 임도도 타고 막 과감하게 막 타는 위주를 많이 찍었어요. 근데 어 제가 한 열흘 정도 이상 이 주가량 타다 보니까 이거 주행 시승기라 그래야 되나? 이거를 얘기를 안 했던 것 같아. 이게 승차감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승차감이 어떠냐? 네, 단기통의 승차감은요, 여러분, 네, 엉덩이가 어 간질간질합니다. 아주 간질간질해요. 약간 약간 이렇게 간질간질간질간질합니다, 엉덩이가. 그렇다고 해갖고 뭐, 뭐 뚝뚝뚝뚝 거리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말했다시피 아이언 일이오는 뭐 중장거리 투어용 바이크는 아니에요. 예, 그 근거리 이렇게 카페라든지 동네 돌아다니면서 편하게 언제든지 내가 편안한 옷차림으로 간단하게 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컴팩트한 바이크지, 중장거리 이상을 타는 바이크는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뭐라 그럴까, 어 장거리를 좀 제가 한 어, 미팅 때문에 좀 약간 장거리를 한번 다녀온 적이 있어요. 한 왕복 한 백이 킬로미터? 그러니까 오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해가지고 백 킬로미터 정도를 달린 적이 있었는데, 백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좀 갈만해요. 왕복 백 킬로미터 정도는 어, 무난해요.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은 어, 약간의 피로감은 온다. 예. 그렇다고 해서 뭐 완전 피곤한 건 아니다. 예. 예. 어, 여기서 커피 한잔 하고 갈까요? 어, 어, 윌리앤잭. 어, 저 윌리앤잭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갈까 생각 중입니다. 네, 윌리앤잭. wheelie를 하고 들어오고 잭을 하고 세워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윌리앤잭이. 예. 그래서 아주 간판도 보면은 아주 어, 멋스럽게 어, 딱 되어 있습니다. 아주 디자인이 아주 좋아요. 네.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Over. Can we take our time? I wanna savor us. Every thought on my mind of you and I getting
윌리앤잭은요, 자, 특별한 커피가 준비되어 있어요. 보면은 원두커피에 레플리카가 있고요, 네이키드가 있고 스쿠터, 이렇게 막 맛이 이렇게 단맛, 신맛 이렇게 딱딱딱 매뉴얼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 입맛에 맞는 커피를 골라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렇게 디저트로 먹을 수 있는 것도 있으니까 따뜻한 몸도 식힐 겸 시장하시는 분들은 윌리앤잭에 들러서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따뜻한 커피 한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바이크 같은 것도 진열되어 있고, 여기 또 이 층도 있습니다. 제가 좀 이따가 이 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일단은 저는 따뜻한 코코아를 한잔 마시겠습니다. 일 층에는 이렇게 바이크, 그러니까 여름철에는 이제 바이크가 땀이 많이 나잖아요. 땀이 나, 많이 나다 보니까 헬멧을 이렇게 위에다 올려놔요. 그리고 얘를 스위치를 이렇게 딱 켜게 되면은 자동 소독이 됩니다. 어, 이 기능 너무 좋아. 내가 맨 처음에 왔을 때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이런 부분이었어요. 이게 바로 이제 라이더에 대한 배려거든요. 네, 딱 소독되죠. 어, 이거 근데 잘 되더라고요. 제가 여름에 작년 촬영하고, 촬영할 때죠. 그때 제 헬멧을 여기다 놔뒀었는데, 어, 뭔가 쾌적한 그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 네. 느낌이 그런 건지. <laughs> 네. 그리고 이 층 공간도 있어요. 이 층 공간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이 층 공간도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아, 이 층 공간은 이렇게 뭔가 파티도 즐길 수 있으면서 뭔가, 어, 분위기가 아주 좋죠. 이 층 분위기가. 어, 여기 많은 분들이 왔다 가셨네요. 여기 많은 분들이 왔다 가셨어요. 지금. 어, 어, 흥지니TV 여기 있죠. 어, 이태원 프리덤 바이크, 어, 와스 커브도 있고, 어, 어린왕자, 네, 어린왕자 헤어샵도 있고, 네, 맞습니다. 뭐, 여기 뭐, 여기 많은, 어, 분들이 왔다 가셨네요. 네. 이렇게 바이크 카페에 오면은 또 본인의 스티커라든지 이런 걸 붙이는 또 재미가 있죠. 예. 어, 여기 뭐, 여기서 왠지 노래 한 곡 불러야 될 것 같은 느낌? 어? <laughs> 아주 좋습니다. 어, 어, 흥지니티비가 여기저기 있어요. 여기도 있고요. 예. 그리고 이거 게임기 같은 것도 있어서 뭐 투어를 다니다가 심심하신 분들 잠깐 여기 들러서, 예, 이렇게 놀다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락기계도 있습니다. 추억의 오락기계. 이거 무슨 게임이지? 어, 여러 가지가 있나 봐요. 와, 이거 뭐지? 우와, 재밌겠다. 어, 뭐 천구백사십사. 옛날, 옛날 게임이다. 와, 이거 이런 것도 가끔 해보는 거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이 층에 올라오면은 이게 view가 딱 보입니다. 저기 저의 아이언 일이오도 멀리 보이네요. 네.
아, 이 달콤한 코코아 맛 너무 좋아요. 음, 약간 당이 땡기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더운 날 라이딩을 하다가 아이스 커피를 마시게 되면 그 시원함, 갈증을 해소할 때 그 시원함 느끼지만, 이렇게 또 날씨가 추운 날 라이딩을 하고 잠깐 이런 분위기 있는 라이더 카페에 와서 따뜻한 차 한 잔 마실 때는 어, 정말 나에게 인생의 달콤함을 선사하는 것 같아요. 이 한 잔의 코코아처럼. 거기다 또 한, 하나, 나의 사랑스러운 에마가 옆에 있어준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네, 오늘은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시고 있습니다. 여기는 윌리앤잭이라는 곳입니다. 아, 너무 좋아요. 혼자 지금 흥진이는 지금 혼자 운치에 빠져가지고 어, 자뻑하고 있습니다. 자뻑. <laughs> 뭐 인생이 그렇죠. 어, 인생이 그런 거잖아요. 폼생폼사.
Lost in your eyes, under your spell. Oh, it's like we've always known it.